30대에는 공부한다고, 20, 30대는 공부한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이게 공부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에 30대들마다 다양한 환경들이 있어요. 저처럼 이렇게 모진 환경에 가가지고 견뎌내면서 받아들여야 하는 연습을 하는 사람이 있고, 공부를 사업을 잘해가지고 30대에 돈이 확 들어와가지고 돈적인 공부를 또 하는 사람들이 있고, 잘난 사람들은 잘나서 승진 바바바바박 해가지고 그 안에서도 공부해야 될 사람들이 환경이 지금 다 다르잖아요. 사람의 질량마다. 그러면 이거를 공부로 받아들이는 정도가 개개인마다 어느 정도로 그렇게 그걸 받아들여야 되는지, 그리고 <clears throat> 40대에는 시험 치러 오는 인연들이 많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그 시험 치러 오는 인연들은 그냥 무조건 40대부터 다 시험 치고 흔들러 오는 인연인지, 내가 그 40대 안에서도 흔들러 오고 내가 흔들리지만 여기서 어떻게 바로 잡아서 그 인연들을 다 흔들리는 인연이 아니라 내가 내 40대 부록에 흔들리지 않고 그 인연들을 어떻게 받아들이면 그 또 인연들이 다 흔들려서 날아가 버리는 건지, 아니면 내가 질량이 있어서 40대에 흔들리지 않고 그거를 정법을 듣고 잘 받아들인다면 그 인연들도 다 받아쳐가면서 갈 수 있는지, 이것 좀 궁금하다.
요즘 법이 좀 잘 들려요.
요새 좀 안 들려요. 들리다가도 그거 조금 재미가 없어요. 재미가 없고 저번 주에는 엄청 재밌었거든요.
그러니까
또 이번 주는 좀 착착착 깔아앉는다 해야 되나? 방금처럼. 그래서 그냥 법문은 잘 듣고 아침에는 기운이 좋게 잘 듣는데 저녁에는 그 아예 기운을 다 운동을 하든 뭐든 다 써버리고 집에 들어가서 바로 자고.
법을 많이 들어요. 그 법을 내가 수없이 냈잖아요. 귀에 딱지가 않을 정도로 해놨거든. 근데 사람들은 법을 안 들어. 법을 안 듣고 어떤 일을 처리하려고 그러면 처리 안 되죠.
어떤 의미인지는 알겠어요.
그죠? 내가 뭔가 모자라고 부족하다는 것은 내 육신의 에너지가 부족한 게 절대 아니에요. 그죠? 사람들은 항상 뭐가 모자라대, 뭔가 부족하대. 어떤 직장에서 환경을 대하면 이걸 내가 처리를 못해가지고 깝깝하대. 그럼 깝깝한 게 내 육신이 깝깝하냐? 육신이 깝깝한 게 아니거든. 육신의 에너지는 절대 깝깝함을 느낄 수가 없어요. 어떤 사람을 보니까 저 사람을 보니까 답답해서 미칠 것 같아. 저 사람 보니까 뭔가 내 마음에 안 들어. 뭔가가 좀 이상해. 뭔가가 부족하고 뭔가 짜증이 나. 왜 그러냐면은 내 육신이 짜증내고 깝깝하고 어떤 생각을 감정을 일으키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 내 육신 안에 내 영혼이 있거든.
내 영혼이 어떤 생각과 감정을 전부 다 일으키는 거예요. 그럼 내가 모자라다고 느끼는 것도, 내가 깝깝하다고 느끼는 것도 전부 다 내 육신이 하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 내 영혼이 하는 거거든. 그 육신은 모자라면요, 그냥 비타민 좀 먹으면 돼요. 그죠? 뭐 좀 뭐 당이 좀 부족하면 저 설탕 하나 먹으면 돼. 저 사탕 하나 먹으면 되고, 그죠? 내가 오늘 조금 뭔가 단백질이 부족하다 그러면 어디 고기 좀 실컷 먹으면 돼. 그러면은 육신은 그냥 만족하는 거야. 그러니까 육신이 그런 것 같다 일으키는 게 절대 아니라니까. 근데 내 안에 영혼이 있어요. 영혼이 뭐냐면 내가 상대하고 소통이 안 되고 상대한테 소화 처리가 잘 안 되면은 내가 짜증나고 깝깝함을 정확하게 일어나게끔 돼 있어. 그럼 이런 전부 다 불안정이 일어나게 하는 것들은 내 육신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고 내 영혼에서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럼 내가 회사 다니면은 뭐 이제 자포자기 했어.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 재미가 없는 것은 내 육신이 재미없는 게 아니고 내 영혼이 재미가 없는 거야. 왜? 내 직장에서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될지 정확히 모르고 있거든. 내가 분명히 여기는 지구는 신들의 교육장이라고, 내 직장은 어떻게 신들이 교육을 받는 학교라. 학교인데 학교에서 학생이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면은 그냥 포기를 해보는 거죠. 재미없는 거라. 공부 못하는 학생이에요. 학교 가면 뭐하냐면 하루 종일 자고 있어요. 왜 자냐면 공부가 재미가 없거든. 내가 이 학교에 지금 왜 앉아서 지금 수업을 받고 있는지 그걸 모르는 거죠. 내가 공부를 하러 학교로 간다는 것은 영어를 배우러 왔어요. 수학을 배우러 왔어요. 이건 전부 다 내가 임시 방편적으로 접근하는 거고, 내 그 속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러 가는 거거든. 신들을 만나러 가는 거예요. 우리가 저 해외 어떻게 옛날에 돈 벌러 갈 때 많이 다닐 때가 있었어요. 그 수출하면서 해외 영업하러 갈 때도 있었고, 그 다음 내가 지금 밖에서도 직장에서 나가지고 직장에 출근해가지고 사람들을 만나고 있는데, 내가 거기서 일을 하는 것은 지금 방편적으로 접근해서 일을 하는 거고, 왜? 그래야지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월급도 나오니까. 이거 전부 다 임시 방편적으로 접근하는 거고, 내가 거기 왜 가냐면 거기 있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신들이 있으니까. 어떤 학교가 있으면요, 내 혼자 공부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 공부하는 학생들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럼 그거 섞여가지고 사람을 만나가지고 거기서 공부하라고 지금 환경이 주어진 거야. 근데 내가 지금 직장에 갔는데 뭐 깝깝하게 답답함이 일어난다. 이거는 정확하게 뭐예요? 내 영혼이 이제 뭔가가 지금 뭔가가 재미가 없는 거죠. 재미가 없다는 것은 내가 이 직장이라는 학교에 와가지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내가 정확하게 모르는 거죠. 나도 누군지를 정확히 모르고 내 앞에 있는 사람도 누군지를 몰라. 그럼 저 사람도 지금 왜 직장에 나온지 모르는 거죠. 우리가 어떤 방편으로 모든 환경에 다 접근을 할 수 있어도 전부 다 사람을 만나러 가는 거예요. 그 속에 신들이 있거든. 교회 가는 것 같아도요, 예수 믿으러 가는 것 같아도 그 속에 누가 있냐면 신도들이 있어. 신도들이 있다는 것은 그 사람 공부하러 지금 간 거거든. 근데 전부 다 어떻게 예수한테 발목 잡혀가지고 십자가한테 무릎 꿇고 그렇게 몇십 년 동안 빌고 있어가지고 나중에 공부한 게 하나도 없잖아요. 내 앞에 있는 사람하고 소통해서 대화 나누는 법을 내가 배우지를 못했어. 절에 갔는데요. 처음에 스님 만나러 가서 뭐 차 한잔 마시면서 한마디 듣지만은 결국에 내가 그게 뭐하러 가냐면 거기 절에 오는 신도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어. 그럼 나도 지금 깝깝해서 미치고 환장해서 왔는데 내 주위에 있는 신도들을 다 보니까 저 사람을 다 가만히 연구를 다 해보니까 저 사람이 왜 밖에서 깝깝해가지고 이렇게 절에 올 수밖에 없는 환경을 내가 정확하게 공부를 하는 거죠. 왜? 내한테 아픔이 있다는 것은 내 영혼의 질량이 모자라기 때문에 뭔가 부족하기 때문에 내가 그 지금 스님 찾아갔는데 그것은 내가 방편으로 찾아간 거고 스님 말고 거기 오는 신도들이 전부 다 어떻게 해요? 내 영혼의 질량이 모자라다 보니까 깝깝해 미쳐가지고 그렇게 찾아온 거야. 근데 부처한테 빌면은 무릎 꿇고 빌면은 성불 준다 하니까 그걸 방편으로 전부 다 사람들을 불러들였던 거예요. 그러면 교회 가나 아니면 절에 가나 아니면 어느 도파에 가나 아니면 내가 어디 직장에 다니나 아니면 어디 학교에 가는 것도 전부 다 누굴 만나러 가냐면은 그 속에 있는 사람들, 즉 신들을 내가 만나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신들을 보고서 내가 공부하고 연구를 하는 거지. 왜? 이거는 신들의 교육장이라 했으니까 신들의 교육을 받으려면 나를 가르쳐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게 아니고 어떻게 내 앞에 신들하고 정확하게 소통하면서 이 사람은 왜 이렇게 지금 어려워졌는지 깝깝한지 정확히 내가 그걸 통해서 연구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이라. 그러면 직장인은 내가 지금 왜 나갔냐면은 정확하게 그 속에 있는 신들을 갖다가 지금 연구해서 공부해가지고 이 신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내가 어떻게 바르게 대할 수 있는 그 법칙을 내가 지금 배우려고 가는 거예요. 이거를 사회 공부를 하거든. 사회 공부는 절대 사회 인성 공부지 학교에서 가르쳐 주는 게 아니거든. 사회 속에서 신들하고 부딪혀가면서 내 속에 그 속에서 뭔가 깨우쳐가면서 하나라도 배워가는 거예요. 근데 원리를 몰라. 내가 직장에서 왜 나가가지고 지금 일을 하고 있는지, 일은 방편이고 월급을 받으러 가는 것도 하나의 전부 다 방편이죠. 방편이고 그 속에 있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전부 다 신들이거든. 내가 신인 걸 알면요, 내가 영혼에 어떻게 대우주에 있을 때 빅뱅이 일어난 것은 내 영혼의 질량이 모자라고 부족하기 때문에 30% 정확하게 발화돼가지고 빅뱅이 일어난 거거든. 그러면은 수십억 년 동안 시간이 흘러가지고 지금 지구라는 교화소를 만들어가지고 여기서 신들이 지금 교육을 받고 있는 중이라. 그럼 신들이 교육을 받고 있으면 지금 어떻게 학교도 가야 되고 아니면 유치원생도 유치원부터 교육을 시킨다고. 왜? 쪼매난 신들이니까. 그럼 유치원에 가가지고 선생님한테 병아리 짹짹 하면서 교육을 받고 또 초등학교 가서는 초등학교 한 단계 올라갔으니까 거기서 또 신들이 교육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신은 요만하게 받아왔지만 그 안에는 완전한 어떻게 신들이 있는 거라. 근데 이 신들이 대우주에 있을 때 뭔가 영혼의 질량이 부족하다 보니까 크랙이 일어나가지고 구멍이 뻥뻥 뚫려가지고 전부 다 어떻게 에너지 질량의 밀도가 안 찬 거죠. 그래서 전부 다 직장에 나가고 학교에 나가가지고 전부 다 신들이 교육을 지금 받고 있는 중이라. 그러면은 멘토가 지금 자연의 근본 법칙, 법도를 지금 설하고 있으니까 이 강의는 내가 들어서 내가 섭취하면 되는 거고, 섭취하면은 내 육신에 도움 되느냐? 육신에 도움이 되는 게 아니죠. 육신에 도움 되는 것은 음식을 내가 잘 챙겨 먹으면 되는 거고, 내 영혼에 모자란 것, 요걸 내가 갖춰서 채울 수 있는 거죠. 왜? 대우주에 있을 때 30%의 원소 에너지, 이 영혼 에너지들이 밀도와 질량이 부족하다 보니까 대우주의 폭발, 빅뱅을 일으켜가지고 지금 여기 전부 다 쫓겨났단 말이에요. 그럼 대우주 빅뱅을 일으킨 주체는 누구냐면 우리 신들이, 신들은 왜? 영혼의 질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런 일이 일어났던 거야. 그럼 지금 어떻게 육신 하나 지금 도킹돼가지고 지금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데 영혼의 질량이 어떠냐면 푸석푸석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70% 2012년도가 지식사회가 지금 만들어졌어요. 논리와 상식이 엄청나게 팽창돼가지고 상식까지 비더놨어. 상식이 뭐냐면 최고의 지식이 있거든. 지식의 정점을 찍은 게 상식이에요. 너무나 지식의 질량이 크다 보니까 꼭지점을 딱 찍은 게 바로 상식이라. 그럼 상식은 인류에 있는 게 아니고 대한민국만 가지고 있는데, 대한민국에서 이 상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인류에 있는 모든 지식들이 여기 다 들어와가지고 엄청난 지식의 지금 꼭지점, 정점을 지금 이루어온 거죠. 근데 이걸 갖다가 쓸 수 있느냐? 쓸 수가 없어요. 왜? 상식이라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거든요. 지식이 뭉치다 뭉치다 못해가지고 질량이 차가지고 상식이 만들어졌으니까 이 상식을 갖다가 깨가지고 뭔가 좀 써야 되는데 이 상식이 너무 오랫동안 요게 답이라고 고착이 됐다고 온 거라. 그러면은 선천과 후천을 나눌 때 뭘로 나뉘냐면 선천은 지식시대라 그래요. 후천은 뭐냐면 진리시대라 하거든. 그러면 교육시대라는데 우리가 선천 또 2012년까지 있었던 모든 책이나 어떤 정보나 지식들은 전부 다 뭐냐면 답이 아니죠. 뭐라 그래요? 지식. 네가 가지고 있는 식이다. 그건 절대 답이 아니다. 그러면 2014년도 와가지고는 이제 진리가 나왔어요. 교육을 지금 받아들여야 돼. 그럼 받아들여야 되는데 교육을 받아들인 사람이 0.1mm 지금 안 나온 거야. 인류에 지금 교육을 받은 사람이 있느냐? 0.1mm 교육을 받은 사람이 없어요. 그러면 70% 사람이 올 때까지 뭘 전부 다 지금 받아들이고 장착했냐면 지식. 최고의 지식을 갖다가 정점을 지금 달했는 거죠. 근데 이거는 뭐냐면 반쪽짜리 지식이라. 왜? 사람마다 모든 지식을 갖다가 집대성해서 모아놓은 기 때문에. 근데 사람들은 지금 어디에 지금 발목 잡혔냐면 성경이. 교회 다니는 사람한테 물어봐요. 성경이 뭐냐? 아, 진리예요.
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진리라고. 하나님은 내 한마디도 한 적 없다 했거든. 그 성경을 뭐라고 지금 착각하고 있냐면 하나님이 나한테 지금 하신 말씀을 하나님이 만든 게 지금 성경이라고 뭔가 착각을 하고 있는 거라. 그러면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신 것 같으면 진리가 맞죠. 왜? 자연의 근본 법도가 맞는 거라. 근데 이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아니고 성경이 뭐냐면 그 시대 2500년 전에 예수 시대에 살아갔던 사람들이 예수를 표본으로 해가지고 그 인생의 학생으로 와가지고 어떻게 신들이 교육을 받고 갔던 거라. 그러면 2500년 전에 왔던 신들의 교육을 받으면서 그 시대의 그만한 질량을 가지고 자기가 이걸 갖다 어떻게 답이라고 진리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던 거죠. 근데 이때는 뭐야? 지금 한참 성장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모순을 만들어내는 중이기 때문에 절대 답이 될 수가 없는 거라. 그러면은 내가 지금 선천과 후천을 나눴는데 선천이 뭐냐면 지식사회라 분명히 했어요. 그 정확하게 날짜도 2012년 12월 20일 동시까지. 그럼 2014년부터는 진리시대라 분명히 했어요. 그러면은 성경이 언제 나왔어요? 2500년 전부터 해가 나온 거라. 그러면 또 불경은 또 언제 나왔어요? 또 그 전에 또 나왔잖아요. 그 맹자서, 공자서, 춘추전국시대 책들은 전부 다 언제 나왔어? 그 3000년 전에 자야파들이 전부 다 만든 거예요. 그러면 3000년 전에 2500년 전에 만든 성경과 불경과 도경, 그 다음에 자야파들이 만든 어떤 서들이 전부 다 진리가 될 수 있느냐?
진리라고 믿고 싶겠지만은 어떻게 진리가 될 수가 없는 거죠. 모두 다 내 지식을 갖다가 지금 뽐내가 자랑해가지고 그 학생들이 지금 지상에 와가지고 내가 학생으로서 열심히 수업을 해가지고 하나의 멋진 레포트를 작성해가지고 간 거예요. 왜? 후대에 남겨줘가지고 너희들이 진리를 만들고 이 진리를 갖다 마음껏 어떻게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이 지식이 분명히 있어야 되는 거거든. 지식이 먼저 있고 진리가 있는 거지, 진리가 나오고 지식이 나오는 법은 절대로 없어요. 순차적이 있는 거지. 그러면은 과거 시대에는 지식이 나와가지고 나중에 진리를 나올 수 있는 바탕을 마련해 주는 거지. 그래서 진리가 30%가 나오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의 70%를 갖다 전부 다 어떻게 다 쓸 수가 있는 거라. 왜? 인간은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100의 지식을 완성할 수가 없어요. 인간의 욕구, 욕망이 있잖아. 육신이 있기 때문에 물질 세계에 매이게끔 돼 있거든요. 욕심을 가지게끔 돼 있어. 그럼 30%는 자연의 몫인가 빼두더라도 70% 시대가 왔으면 2012년까지는 정확하게 70%의 영혼의 밀도와 질량이 다 차야 되는데, 시대는 분명히 2012년도 왔어요. 선천의 말이 와서 끝이 왔는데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 어떠냐면 그 밀도와 질량이 안 찼어요. 그 영혼의 질량이 어떠냐면 푸석푸석하고 구멍이 나고 크랙이 가고 오만 게 불완전한 거야. 그래서 불완전하기 때문에 항상 지금 선천시대 사람들이 뭐냐면 뭔지는 모르지만 금도 탐하고 다이아몬드도 탐하고 물질 탐하고, 저 사람이 내가 티고 다녀야 되면 저 사람은 벤츠 타고 다니면 저 벤츠를 탐하게끔 돼 있는 거예요. 왜? 왜 저걸 갖다 모자라서 탐하냐면 내 영혼의 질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내 영혼의 질량이 모자라기 때문에 저걸 갖다 탐하고 자꾸 그렇게 욕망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왜? 인간의 육신을 가지고 있으니까. 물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은 30%는 자연의 몫이기 때문에 나중에 스스로 이루어진다고 치면은 내가 2012년도까지는 정확하게 70%의 에너지 질량을 정확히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근데 전부 다 밀도가 안 차가지고 푸석하다는 거지. 그럼 이 푸석해진 영혼의 질량을 채워주는 게 뭐냐면 아주 밀도 있는 진리가 들어와야 돼요. 왜? 지식은 이미 다 만들어 놨으니까 밀도 있는 질량이 딱 들어오면요, 요 70%에다가 어떻게 구멍이 나고 푸석푸석하고 어떻게 좀 크랙이 간대. 이 모자란 영혼을 갖다가 정확하게 다 메꿔주게끔 돼 있거든. 그럼 메꿔주면은 질량이 몇 프로 차냐면 정확하게 70% 차는 거예요.